돼지고기나 생닭의 경우 위생상 물에 한번 씻어 조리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런데 고기를 물에 씻는 건 생각보다 매우 위험한 행동이라고 합니다. 고기 씻은 물이 근처에 있는 과일이나 채소에 닿을 경우 세균 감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생닭의 경우 위장 속에는 캠필로박터균이 남아있을 수 있는데, 이 캠필로박터균은 75도씨 이상에서 약 1분 정도만 가열해도 모두 죽기 때문에 잘 익혀 먹는다면 감염 위험이 적습니다. 하지만 가열하지 않은 생닭을 물로 씻어내다가 다른 음식에 교차 오염이 되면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달걀은 GP센터라 불리는 달걀 세척 선별 포장 시설에서 30도씨 이상의 따뜻한 물을 이용해 세척과 살균 후 출하됩니다. 하지만 달걀 표면에 오염물이 보인다는 이유로 다시 물로 씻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렇게 물로 달걀을 세척할 경우 달걀 껍질의 난각 큐티클층이 벗겨지면서 물과 세균이 안으로 들어가기 쉽습니다. 만약 달걀 껍데기에 이물질이 묻었다면 물이 아닌 휴지나 깨끗한 천으로 닦아내세요. 비타민, 철, 아연 등 무기질이 풍부한 버섯은 물에 닿으면 금방 물러지고 맛과 향이 떨어집니다. 또 양념도 잘 배지 않기 때문에 요리 전 절대 물로 씻으면 안됩니다. 만약 버섯에 흙이나 이물질이 묻어있다면 톡톡 쳐서 먼지와 흙을 털어낸 뒤 키친타올이나 젖은 행주로 표면을 닦고 그대로 요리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스타 면에 묻어있는 녹말을 제거한다고 삶기 전에 물로 헹구면 절대 안됩니다. 바로 이 녹말이 있어야 소스가 면에 잘 스며들어 맛이 좋기 때문입니다.